편인가? 칠 편인가? 이어서 됩니다.
코마스는 impostor였습니다.
하지마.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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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뚜두두두두, 뚜두두두, 뚜두두, 뚜두두두두두, 아, 버버러, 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 무지개! 무지개, 무지개. 임포트 했습니다. 씨씨비 경지원, 원정자 안녕, 암살자, 암살자 안녕, 안녕 암살자. <laughs> 유튜브 영상 찍, 찍고 있다. 유튜브 영상 찍고 있다. 응. 네.
아직도 그 방 안 나왔어?
응?
그 방 안 나왔어?
나왔어, 있어.
다른 방이야?
아니, 같은 반이.
어, 드디어 들어왔네 사람이.
어, 왜 검정? 응, 관리자 위 출입 금지. 왔다.
시와 후레쉬
하이, 하이. 진짜 이네.
스틸북.
하이로. 무슨 유튜브? 응? 무슨 유튜브?
사람들 들어올 사람들 들어올 들어올 때 소리.
하지마! 그냥.
응.
아, 진짜!
얘가 얘가 방해크 하네.
검, 검정, 나가.
검정크. 정크. 검정 나가. <laughs>
검정, 나가!
검정 나가.
이게 뭐노? 어? 어, 또 왔다! 어? 검정 뒤로!
민트 뒤가 파랑임. 민트 뒤, 음, 맞네. 아, 좀, 오케이. <laughs>
붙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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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붙어.
무지개. 오케이. 무지개 완성! 갈색이 없네, 그러고 보니까. 아, 모자, 아.
총 색깔 몇 개 여기? 그 여기? 어머, 총 색깔 몇 개야?
열 개.
열 개야?
응, 충전하러 갈게.
예?
충전해야 돼.
열 개라고?
그럼 몇 개인데?
가, 지금 아홉 명 들었지 서버에.
응.
갈색이랑 흰색 남았잖아.
응.
열한 개 아니야?
응, 그러게.
마법진 쇼타임.
음.
쇼타임.
뭐라야? 한번 오면 시작함. 자, 유튜브, 유튜브 영상 찍어, 찍어, 찍, 영상 찍었다. 유튜브 영상 찍었다. 핑크가 없어. 어, 있네. 불, 부, 부, 편, 말, 주, 노, 말, 주, 어, 빨, 빨, 주, 노, 응? 검정, 검정이 모자 쓰고 있고. 모자 써! 컷! 컷은 아니고 영상 찍고 있어. 아, 쟤만, 아, 불편. 왜 전기실 몰빵 됐어? 전기실 미션이 여기 있는 거 다 있네.
사실 나는 컷이 아니었다. 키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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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읔. 하필 이때 죽이냐? 제발 이럴 때 죽이지 마. 뭐 시체 발견함. 어몽어즈 노랑 같은데? 죽였던 이가 누구였지? 어, 어, 어. 임포터였습니다. 빠빠바빠바바빠바 빠빠바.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영, 영상, 아, 영, 영, 아, 영상 찍, 찍고
준수야,
있음.
에?
왜 이불을 왜 내, 어디다 내버렸어?
어?
그 너른 거.
뭐라고요?
걸때 널었지, 이불.
몰라서 안 내밀었어.
없어?
몰라.
이렇게 확실히 보여줍니다. 오, 넌 이미 죽어야 한다. 예, 미션. 어? 어, 깜짝이야. 이제 미션을 하러 가고 전기실로 갑니다. 검정이 저기 있었어요. 검정이 통신실. 어? 그래, 제가 고쳐서 알리바이를 얻었습니다. 뭐 죽인 건 아니고. 여기서 죽이면 임포터가 걸리기 때문에 어, 이러면 제가 죽을 수도 있겠네요. 응, 깜짝입니다. 없어진 줄 알았습니다. 산소 고갈입니다. 사, 칠, 칠, 일, 칠. 뭐야, 이렇게 연속을 할 수가 있긴 있어? 어? 산소 고갈, 산소 고갈. 삐. 이제야 죽었습니다. 오, 똑같네, 저거랑. 오. 죽은 시체 발견함.
오, 있습니다.